여기는 어딥니까?
자, 여기가 지금 무등시장에서 조금 위쪽 블럭으로 올라오면은 한우 암소 생고기라는 전문점집입니다. 근데 저희가 원래 오늘 당초 계획이 여기가 아니었잖아요.
그쵸.
음.
원래 저희가 국밥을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촬영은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제 택시 기사님한테 추천을 받았던 이 매장으로 왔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메뉴는 어, 한우 생고기인데요. 와우.
요거는 차돌박이 생고기입니다.
음.
차돌박이. 근데 원래 이렇게 한, 한쪽으로 이렇게 나와서 주시는데 저희가 촬영한다고 하니까 따로 이렇게 주셨어요.
육 주시는 따로 이렇게 육회.
양념 육회, 고추장 육회처럼 보이죠?
육회.
그리고 비빔밥, 한우 비빔밥인데 여긴 특이하게 생비, 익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생, 생비는 이제 생고기 비빔밥, 익힌 거는 익힌 고기 비빔밥.
생비가 뭐죠? 음. 아.
그러니까 일반 그냥 생비를 시키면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냥 육회 비빔밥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돼 있고.
근데 네네 그렇게 나오는데 이제 특비는 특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이렇게 따로 생고기가 나옵니다.
네. 일단 맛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도 저 동치미부터.
동치미 눈에 확 들어온다, 맞죠?
아, 동치미에서 이미 끝났다고 봐야 돼.
된장찌개 먹고 싶어. 괜찮아?
어, 칼칼해. 칼칼하고 해물, 해물 맛이 좀 많이 나.
이거 뭐 고추 같은
그럼 저는 생고기부터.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밝아 보일 수 있는데 지금 보면 걸, 검붉은 그런 칼라입니다.
되게 진해. 오, 진짜 칼칼하네, 된장찌개.
음, 이렇게 생고기 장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생고기 오랜만이다. 우리 그때 대구에서 먹은 거 이후로.
음.
육회.
음.
육회. 음, 고추장 육회.
음. 자, 아무것도 안 찍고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음, 쫀득쫀득해.
근데 이 결대로 이렇게 싹 이렇게 헤, 헤쳐져서 부드러운 느낌도 있어.
음, 음, 음.
좀. 그리고 육향은 확실히 다른 육우보다는 좀 덜해. 암소다 보니까.
그지? 내가 대구에서 우리가 한번 먹었을 때, 그때 생고기 그거 먹었을 때는 사실 좀 그냥 육사시미 같은 느낌이 더 컸거든?
응, 응, 응. 응, 어.
근데 이건 또 다른 맛인 느낌, 약간 막 젤리 먹는 느낌이야. 이게 막,
음. 이게 육, 육우랑 하- 아, 암소랑 많이 차이가 있나 봐.
음, 근데 진짜 색이 미친 것 같아, 이거.
음, 색에서 좀 압살당하는 느낌이야.
이거 이거 찍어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나는 다 넣을 거야. 이렇게. 음,
와, 이거 안에 넣을 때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
맛있어.
가자. Let's go. 먹어봐. 고기 장만초?
여기를 왜 택시 기사님들이 다 추천했는지 알 것 같아.
음, 음, 음,
이게 지금 만 이천 원이란 말이야. 근데 이거 반 정도 나오는 게 육천 원일 거란 말이겠지?
음, 음,
그러면은 이거 나오고 찌개 나오고 나머지 건 안 나온다고 쳐도 충분히 포만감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퀄리티야.
음, 음, 음. 깔끔하게 먹고 그냥.
어, 바로 또 기사님들은 오래 못, 아, 못, 못 드시니까
음, 음,
가끔 집에서
음,
이렇게 양품 비빔밥 같은 거 먹고 싶은 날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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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막 때려 넣고.
음. 그냥 나물들 있는 거 다 넣고 기름 조금 넣고 고추장 넣고.
어, 맞아. 음. 가끔 먹고 싶을 때가 있어. 그런 거. 막 그냥 집에 있는 거 때려 넣어서 먹는 거.
음, 고기 잘게 썰어져 나와서 고기 씹히는 맛은 없거든.
응, 응.
근데 뭔가 되게 고소하다 먹으면서.
응.
땡이 지저스.
근데 다른 이제 고기들은 구워 먹는 고기 메뉴들은 그렇게 가격이 좋은 편은 사실 아니거든.
음, 음, 음. 아, 그렇네.
백삼십 그램에 뭐 사만 원 이런 식이라서
오, 그렇네.
음, 가격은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야. 나는 사실 이렇게 생고기보다는 그냥 점심에 왔을 때는 비빔밥만 먹는 게 좋은 것 같고,
음, 비빔밥 같은 거. 어. 저녁에는 그냥 생고기에다가 뭐
생고기 정도면 될 것 같아.
생고기 시키면은 어차피 이런 밑반찬들이 이렇게 다 나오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소주나 뭐 그런 거 해가지고.
아, 나오니까. 꿀팁. 특 생비를 시켜.
응.
그리고 같이 온 사람이 비빔냉면을 시켜.
응.
그럼 이렇게 한, 한 접시가 나오잖아?
응.
반은 비빔냉면을 놔. 반은 여기다 놔.
그런다. 괜찮다.
그럼 육회 비빔냉면 되잖아.
괜찮다.
괜찮지?
근데 난 냉면 안 먹을 거야, 이제. 그러니까 형이 냉면 시켜. 내가 비빔밥 먹을 테니까 형이 냉면 먹어.
그래?
괜찮은데?
아, 만족스러운 식사군.
아, 배불러 엄청.
양이 많아, 비빔밥도. 이게 공, 공깃밥 하나 들어간 건데 공깃밥이 꽉 눌려 있어.
응. 응.
요새는 진짜 공깃밥이 공기 들어있는 밥인데 여기는 공기를 다 빼서 꾹꾹 눌러주셨어.
응. 진공 포장했네, 진공 포장.
아. 오늘은 이렇게 무등시장 인근에 있는 한우 안소 생고기 집에 왔는데요.
응.
어땠어요?
일단 고기가 되게 쫄깃쫄깃하고 부드러운 맛도 있고, 이게 소스 찍어 먹는 맛에 따라서 또 다른 느낌을 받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음, 음,
일단 생고기. 비빔밥 같은 경우에는 어때?
비빔밥은 생각보다 양이 많았어. 그리고 가성비가 너무 좋아.
응.
왜냐면 아까 뭐 마- 먹으면서도 얘기했지만 다 제외하고 지금 다른 분들 먹은 걸 우리가 봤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럼 육천 원짜리 비빔밥 하나랑 공깃밥 하나, 찌개 하나 이렇게 나와.
그것만 먹어도?
그것만 먹어도 충분히 육천 원 값어치는 하는 식단이다.
그치.
한우 안소 생고기집은 이렇게 저희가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촬영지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